아우 저는 사실 어제 잠이 안 왔어요.
아, 아, 저도 떨렸어요.
얼마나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렸는지. 아우 지금도 떨려요.
저는 지금도 떨리는 것 같아요.
아우 그러니까요.
그런데요, 흥분도 돼요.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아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오늘 기분 어떠셨어요?
아, 지금도 뭐가 뭔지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 하다 보니까는 이제 앞으로 점점 더 나아지겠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 우리 강사님들하고 우리 어르신들 행복을 찾아주는 그런 수업이기 때문에 매주 목요일 날 8시, 저녁 8시에
8시
예.
생방송으로 구독, 좋아요 꾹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색해, 어색해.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한 번 더 하자.
사인을 주고 구독, 좋아요 들어가야지.
편안하게. 그러니까
혼자서 구독 그러면 어떻게.
우와!
와!
오늘 어떠셨어요?
우리 선생님들 오늘 방송한 거 기분이 어때요?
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
아우 너무 좋지만 너무 떨려요.
저도 많이 떨리고 지금도 막 설레요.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예, 반응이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고, 예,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저희가 매주 목요일 날 저녁 8시에
8시
8시
예, 생방송으로 예,
생방송
생방송
생방송으로 어, 저녁 8시에 생방송으로 어르신들, 강사님들을 위해서 웃음 보따리를 풀어놓고 합니다. 매, 음, 드리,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건강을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웃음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더.
네, 네.
안 맞잖아. 꾹 하시는 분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건지 맞춰봐.
자, 시작. 꾹!
맞춰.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안 해?
아니 그냥 어 구독 좋아요 이거로 해 큰 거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놓고 이걸로만 해? 자 아니 아니 오른쪽
그냥
손가락 모르면 안 돼.
오른쪽이니까 왼쪽으로 해야 돼. 구독 시 엄지
응.
아니야 아니야 엄지로 해 엄지.
엄지 엄지
엄지를
왜냐면 구독 그 버튼이 엄지, 좋아요가 엄지잖아.
엄지로 해야지.
아 예.
네네네네
그죠?
자 그러면 왼손부터 준비 시.
맞습니다. 응, 시 시작
시작. 구독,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할 건지 말 건지
그래.
어.
꼭 해.
꾹 눌러주세요.
꼭 어, 강조의
다시 한번.
아니 눌러주세요 소리 하지 마.
의미에서 음.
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할까?
그냥 꾹 하고 끝나고
눌러주세요 해.
어, 자.
눌러주세요 해야 돼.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유튜브 보니까 눌러주세요.
시.
길게 하는 게 더 나은 거예요. 꾹 눌러주세요. 그게 좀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다시 구독부터.
자, 구독,
시작.
좋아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